열차 출발합니다. 출문 닫습니다.
연휴 첫날입니다. 다른 때 같으면 아직도 자고 있어야 할 시간에 눈 비비고 나와서 길을 떠납니다. 여행을 앞두고는 설레는 마음이 있는가 하면 아침 일찍 잠에서 깨어나 짐을 싸들고 밖으로 나올 때면 이게 뭐하는 짓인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음, 서울역에 도착했습니다.
유명 제과점인데요. 줄을 서서 기다리시네요. 아마도 아침을 해결하시려는 분인 것 같습니다.
저기요, 지금 좀 땡겨서 탈 수 있을까요?
생각보다 일찍 도착해서 한 시간가량 앞당겨서 발권을 했습니다. 이제는 케이티엑스 승차 준비를 다 끝냈습니다. 정신을 차리고 주변을 살펴보니 분주하게 사람이 참 많습니다. 설을 앞두고 가족을 찾아 고향으로 집으로 떠나가시는 분들이겠지요?
드디어 갑니다. 어, 잠깐만요.
역무원께서 앞장서서 안내를 해주십니다.
준비를 해주십니다.
리프트도 연결해 주시고요. 이젠 케이티엑스를 몇 번 이용해 보아서 낯설지도 어색하지도 않습니다.
탈까요? 예, 고맙습니다. 음, 이렇게 자리에 앉게 되었습니다. 이제 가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음, 열 시에 출발하면요.
열두 시 사십 분에 도착을 해요. 서울역에서 부산역까지 두 시간 사십 분이면 가는 거죠. 어, 아침 일찍 일어나가지고 피곤했는데 케이티엑스에 딱 자리를 잡으니까요, 마음이 편안해졌어요. 자, 일단 그러면 부산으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출발했습니다. 햇살은 맑은데
케이티엑스가 출발했습니다. 승객들도 모두 자리를 잡고 차분하게 계십니다. 예전의 귀성열차 분위기와는 완전히 다릅니다.
부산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내려가 보겠습니다. 아, 탈까요? 네. 어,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고맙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부산역에 도착했습니다. 열두 시 사십육 분이네요. 어, 이제 케이티엑스에서 내려와서 이제 부산역 역사에 들어왔고요.
바로 숙소로 가기에는 너무 이른 시간입니다. 부산역 역사 한번 보고요. 첫 번째 목적지를 향해 떠나가 봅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 피곤해야 하는데 피곤하지가 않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노는 것은 힘들지 않습니다.
부산역에 도착해서 일 호선을 타려고 지하에 내려왔는데요. 부산역 지하 쇼핑센터가 있네요. 자, 음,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지하철을 탔습니다. 부산 지하철 일 호선입니다. 그리고 저는 목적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출입문이 닫힙니다.
부산역에서 일 호선을 타고 이제 남포역으로 갑니다. 남포 지하 쇼핑센터입니다.
남포역에 내렸습니다. 남포역에 내리니 지하 쇼핑센터와 연결이 됩니다. 부산의 지하상가는 어떤지 보고 싶어서 둘러보기로 생각하고 살펴보았습니다. 지하상가에는 저렴한 물건이 많았어요. 특히 지하상가에는 일반적으로 여성 의류 등 여성용품이 많은데요. 부산의 지하상가는 남성 의류를 많이 팔더라고요. 제 것을 좀 사고 싶었으나 들고 다니기 힘들 것 같아서 참았습니다.
엘리베이터에서 나와서
오늘의 목적지는 자갈치 시장입니다. 자갈치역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자갈치 시장을 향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충무동 해안시장도 있고요. 저는 점심 식사로 시장 국수를 먹었는데요. 이곳 시장 양쪽에 먹을 곳이 참 많습니다.
여기 먹을 데가 다, 내, 다 있네요. 지금 양옆으로 다 먹을 곳이에요.
충무동 새벽시장입니다. 이곳은 시장 몇 개가 같은 장소에 붙어 있습니다.
어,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곳은 꼼장어 골목입니다. 꼼장어를 판매하는 점포가 연속해서 있습니다.
<laughs> 와, 여기 이런 데가 다 있네. 야, 와, 야, 이거 산지네, 이게. 오, 오, 맛있겠다. 오, 이거 다 꼼장어야, 이거 다.
재래시장에서는 생선을 팔고 계시고 멀리 자갈치 시장과 자갈치 신동아 시장이 보입니다.
여기 이제 자갈치 이제 재래시장처럼 돼 있는 데가 있고, 이렇게 또 이렇게 건물에서 판매하는 자갈치 신동아 시장이라고가 보이기 시작해요. 제가 몇 년 전에 왔다가 못, 못 보고 간 곳이니까 자갈치 시장 문 닫아가지고 그때 꼼장어 먹고 갔습니다. <laughs> 몇 년 만에 다시 온 자갈치 시장 <coughs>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와, 아, 이렇게 <coughs> 제가 예전에 소래, 소래 시장, 어시장을 찍었었는데 소래 어시장하고 비슷한 모습이네요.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오 층 자갈치 전망대까지 있네요. 자, 이 층 한번 보고요.
일 층에는 수도 없이 많은 횟집이 있고요. 이 층에는 수도 없이 많은 식당이 있습니다. 일 층에서 회를 떠서 이 층에서 먹을 수 있도록 되어 있는 시스템입니다.
자갈치 시장에서 나와가지고요. 뒤쪽이에요. 당구고요. I love 자갈치. I love 자갈치. 이렇게 써있어요.
자갈치 시장 뒤편에는 바다가 보입니다. 가슴이 뻥 뚫리는 바다의 모습입니다.
저기 자갈치 크루즈가 들어오고 있어요.
자갈치 크루즈를 타볼까 하고 문의했는데요. 수동 휠체어는 탑승이 가능한데 전동 휠체어는 탑승이 안 된다고 하여 포기했습니다. 온 가족이 만날 수 있는 설날입니다. 매년 빠지지 않고 만나도 앞으로 몇 번이나 만날 수 있을지
그리고 여기 이렇게 침대가 예쁘게 돼 있어요. 오늘 여기서 자려고요.
따져보면 만날 날들이 많지 않습니다.
오, 저기도 커튼이 있죠.
가족을 피해 피난여행을 왔지만 가족이 생각납니다. 오늘 제가 묵을 호텔입니다. 피곤함이 풀어질 수 있도록 따뜻한 잠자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벽걸이에 그림도 걸려있는데. 와우, 나 이런 방 처음이에요.